메이크업 쌤한테 추천받은 웨딩 촬영 전 추천하는 시술. 우선 피부과 시술은 멍들 것도 생각해서 촬영 2달 전에 시작해서 한 달 전에 다 끝냈어요. 저는 신부관리로 이마 보톡스, 인모드 포마, 슈링크를 진행했습니다. 슈링크 인모드는 많이들 아실 것 같고 이마 보톡스를 맞는 게 진짜 꿀팁이었어요. 평소 말할 때 이마를 많이 쓰는 편이라 자연스러운 표정이 중요한 웨딩 촬영 때 중간중간 이상한 표정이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 추천받았는데요. 정말 큰 도움이 됐었어서 웃음기 많고 표정 부자인 신랑 신부님들께 꼭 추천드려요. 웨딩 촬영에서 표정만큼 중요한 건 자연스러운 손 모양이죠. 손이 예쁘게 나올 수 있게 자연스럽게 물든 듯한 컬러감으로 간단하게 네일도 촬영 일주일 전에 받아줬어요. 화이트 태닝은 당장 하얘지기 위해서 했다기보다는 얼마 전 여행을 다녀와 수영복 라인으로 등이 타 있어서 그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 받아줬어요. 횟수를 많이 가지 않아서 완벽히 지워지지는 않았지만 확실히 개선됐답니다. 그리고 비추천 시술을 소개하자면 눈가 보톡스. 웨딩 촬영하다 보면 많이 웃고 다양한 표정을 지어야 하는데 눈가 보톡스를 맞으면 표정이 안 지워지고 눈웃음이 없어져요. 그래서 눈가 보톡스는 신경 쓰이셔도 웨딩 촬영 다 끝나고 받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경락. 경락은 웨딩 촬영보다는 본식 커버용으로 추천드려요. 메이크업쌤도 경락 받으신 신부님들 일부 얼굴 라인이나 목에 본인도 모르게 멍이 들어오시는 경우가 많다고 중요 일정 3주 전에 마무리하는 걸 추천주셨습니다.